금방 녹화하다가 핸드폰이 잠시 떨어졌거든요. 그래도 아까 출발한 시점이 똑같기 때문에 여기서 벌어지면 제가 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올라가시면서 제 차가 오케이 모델이랑 달라진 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 제 차는 부싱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나사산으로 이렇게 그 구리스가 들어가는 방식이었는데 제 차는 그냥 민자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내구성이 좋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 차 그렇게 바뀐 차고, 그리고 특징적인 게 유압 펌프가 바뀌었습니다. 예전 방식하고 달라졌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고 예전 펌프 방식에서 이 방식으로 바뀌었답니다. 이게 더 좋으니까 바뀌었겠죠. 그리고 십팔 피알 타이어, 엑슬 십팔 센티미터짜리, 그리고 하부가, 하부가 공팔 하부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around view가 예전 거에 비해서 이게 시안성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화질도 좋아지고, 그리고 전진 후진 레바가 레바에 와 있어요. 그리고 쇼바가 또 여기 레바에 와 있고, 그리고 뒤에 라이트가 달려가지고 이쪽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에서 깜빡깜빡 거리거든요. 브레이크 작업을 할 때는 여기 불이 깜빡깜빡 들어옵니다. 브레이크 밟으면 그냥 계속 들어와 있고, 그리고 가죽 시트, 가죽 시트에 통풍 시트가 달려 있습니다. 이 차는. 제가 졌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겠네요. <laughs> 많이는 안 그런 것 같고 조금 무거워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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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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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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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다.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